것 같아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언론 보도 났거든요. 지금 저 검찰에서 특수본에서 공수처에 사건 기록을 수사 자료를 제대로 안 넘기고 있어요. 맞습니까?
그 부분 어, 서로 협조를 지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협조를 지금 이첩을 하기로 했으면은 다 넘겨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고발장 이런 거 넘겨가지고 체포영장 어떻게 받아내요? 아니, 수사를 하면 고발장 하나 붙여가지고 체포영장을 칩니까? 수사 기록을 다 줘야지 증거를 가지고 체포영장을 치는 거지. 법무차관님, 검찰한테 수사 기록 다 주라고 하세요.
네.
김용현 등등 조서를 다 보내줘야지 증거를 정리를 해야지 공수처가 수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피의자 윤석열에 대해서. 고발장하고 몇 개 무슨 그걸 이렇게 주면은 수사를 못하는 거예요. 공수처가. 공조본부가. 이런 식으로 검찰이 플레이하고는 공수처 수사 못한다고 또 언론 플레이하고 그럴 거잖아요. 검찰이. 안 봐도 뻔해요. 이첩을 하기로 했으면 공수처법에 따라서 사건 기록을 전부 넘겨야 돼요. 검찰에서 하기로 한 사건의 원본을 남기고 전부를 사본해가지고 넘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전부 증거예요. 그 사건, 그 사건 기록들이. 거기 조사받은 조서들이. 그래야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수사가 진행이 됩니다. 공수처장님 지금 검찰하고 그렇게 지금 사건 기록에 대해서 협의를 하셔가지고 반드시 오늘 내일 중으로 사건 기록 전부 받으십시오.
네, 검찰총장이 이첩을 약속해서 저희들이 믿고 있는데 의원님께서 지- 지적하신 그 부분 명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후 조치를 명확하게 취하겠습니다.
지금 영장으로 지금 군 장성들 전부 조사, 전부 수사해가지고 조서도 있고 구속영장도 있고 전부 있을 거 아니에요. 기록이. 전부 사본해가지고 다 달라고 하십시오. 그게 사건 이첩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검찰로부터 받아가지고 체포영장 하십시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